자, 테슬라의 주가가 갑작스럽게 이렇게 폭락을 하고 있어서 제가 또 급하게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잘 올라가던 테슬라가 왜 갑자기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이번 영상 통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그동안 많은 기대감을 갖고 주목을 해왔던 테슬라의 로보택시가 드디어 공개가 됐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여기에 대해서 실망 매물들이 나오면서 주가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동안 기대감을 갖고 있었던 분들이 많이 이탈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갑작스럽게 이렇게 하락을 맞이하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처도 못하고 지금 상황을 바라보고만 계실 텐데, 자, 여기서 우리가 확실하게 대응 방안을 가져가야 돼요. 그리고 앞으로의 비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세우고 간다라고 하면 여기서 우리가 또다시 기회를 잡아갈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영상을 시작해 볼 건데요. 자, 일단 이번 로보택시 공개로 인해서 앞으로 어떠한 방향성이 일어날 것인가 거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가격 자체는 3만 달러예요. 3만 달러라고 하면 우리 돈으로 뭐 약 4천만 원 정도가 되는데 그렇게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보고 있는 거죠. 완전 자율주행차에 이로 인해서 사업까지 할 수 있다라고 하면 4천만 원이라는 게 결코 큰 금액은 아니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머스크는 이로 인해서 앞으로의 시가총액이 25조까지 증가할 수 있다. 뭐 trillion이라고 하면 조 단위죠. 그러니까 25조 원이 아니라 25조 달러라는 거예요. 그 말은 테슬라가 앞으로 이 3경까지도 시가총액이 증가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물론 뭐 아직 공개 단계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논하기에는 이른 시점이 있지만, 이것뿐만 아니라 휴머노이드 로봇인 옵티머스까지 공개를 했는데 이를 통해서 앞으로 테슬라는 다양한 사업을 누릴 예정이에요. 그래서 지금 당장 이 주가 하락 때문에 많은 분들이 실망을 하셨을 텐데, 우리는 예전에 사이버 트럭을 공개했을 때 그때를 떠올려 봐야 됩니다. 자, 테슬라가 최초로 이 사이버 트럭을 공개했을 때 유리창에 돌을 던졌는데 유리창이 깨지면서 많은 논란들이 있었어요. 하지만 그 뒤로 결국에 사이버 트럭은 판매가 되기 시작을 했고, 이로 인해서 테슬라의 주가가 다시 한번 올라갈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최근 뭐 리콜이다 뭐다 말도 많았지만 결국에 미국에서 이 전기 픽업 트럭 시장에서 포드를 제치고 1위를 차지할 정도로 선방을 보여주고 있는 게 바로 사이버 트럭이고, 앞으로 이 로보택시가 세상에 판매되기 시작을 하면 똑같이 이렇게 성장에 기여를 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는 게, 어차피 테슬라는 앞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지만 중간중간에 이렇게 골을 파면서 내려가는 경우가 발생을 할 것이다. 그래서 저는 여기까지 잘 치고 올라온 모습을 보고, 아, 로보택시 공개 이후에 이 300달러까지는 찍지 않을까라고 전망을 했었는데 예상치 못하게 이렇게 주가가 떨어지면서 지금은 여기까지 내려온 상황이죠. 그래서 주가가 그동안 잘 상승하다가 왜 여기서 밀렸는지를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제가 기존 영상에서도 누누이 말씀을 드렸지만 이미 테슬라가 올라갈 때 저는 260달러에서 조정 가능성이 있다라고 미리 말씀을 드린 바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구간이 어떤 구간이냐 하면 기존에 있던 매물대가 있고 이 매물대에 의해서 주가가 밀릴 수밖에 없는 구간이었기 때문에 260달러가 되면 조정을 거칠 거라고 미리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래도 한 가지 희망을 가졌던 게 이 로보택시 발표 이후에 그래도 올라갈 것이다 라고 봤지만 지금은 이렇게 하락을 한 상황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역사적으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결국에 이렇게 떨어졌던 주가가 어떻게 됐나요? 다시 한번 회복을 해주면서 주가가 올라왔어요. 앞으로 테슬라가 올라갈 요소들이 뭐가 있는지만 알고 계시다면 충분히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잡아본 다음에 단기적 수익도 노려볼 만한 구간이라는 거죠. 그래서 당장에 여러분들이 매수해라 그 이야기가 아니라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매수 타점을 지켜보고 있다가 잡아가자라는 거예요. 자, 앞으로 주가를 올릴 만한 요소가 무엇이 있을까요? 일단 기본적으로 저희 테슬라 주주분들이라면 알고 계셔야 되는데, 자, 11월에 또 금리 인하 소식이 나올 예정입니다. 금리 인하가 되면 이제는 할부로 자동차를 구매하기 때문에 이 자동차 구매에 대한 부담감이 줄어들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금리 인하가 이 자동차 시장의 판매량을 증가시킬 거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지금 중국의 경기 부양 정책이 나왔습니다. 그로 인해서 중국 내에서 테슬라 판매량이 증가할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11월에 또 대선이 있죠. 미국 대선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 일론 머스크가 트럼프를 지지하고 있어요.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된다라고 했을 때 그 반사이익을 노릴 가능성도 있다. 그런 이슈로 인해서 주가가 올라갈 가능성도 염두에 둬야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뭐 산타 랠리라고 하죠. 뭐 연말에 랠리가 나오는 게 자주 있는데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 그렇게 많이 오르진 않지만 미국 시장은 또 다르잖아요. 우리가 미국 시장을 투자하고 있는 이유가 결국에 미국 시장은 계속 올라가도 우리나라는 지금 제대로 된 반등을 못 만들어내니까 거기에 답답함을 느끼셔서 이왕이면 그 중에서도 테슬라를 골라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신 건데, 이러한 요소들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올라갈 여지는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다시 한번 올라갔을 때 여기 260달러에서 조정을 거칠 수 있겠구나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매수 타점을 잡아가시면 돼요. 여기서 분할로 들어가셔도 되고, 이게 생각보다 빠르게 올라갈 수 있어요. 회복을 해주는 게. 그래서 실망하실 필요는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뭐 한 가지 변수라고 하면은 뭐 이전에 엔캐리 트레이드 현상으로 인해서 시장이 크게 빠졌던 거 기억하시죠? 뭐 최근에 왔다 갔다 하고 있긴 하지만 이 엔화가 올라가면은 또다시 엔캐리 트레이드 현상이 일어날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아직까지 미국의 뭐 노동시장은 견고하지만 어떠한 요소로 인해서 엔화가 올라간다라고 하면 또다시 시장이 또 단기적으로 폭락한 사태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것도 알고 계셔야 되는 거죠. 뭐 결국에는 이런 것들을 다 이겨내고 이 시장 자체가 상승을 하면 같이 따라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게 바로 미국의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현재 기준으로 봤을 때 뭐 나스닥은 잘 상승을 하고 있고 S&P 500 역시 잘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는 이렇게 단기 조정을 끝내고 다시 한번 올라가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이렇게 떨어졌을 때 우리가 기회를 잡고 함께 매매하자고요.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제 번호 공개해드리면서 여러분들한테 매매 타점들이 나올 때마다 이렇게 공유드리고 있는데 010-7425-0506 제 번호입니다. 저한테 테슬라라고 남겨주시는 분들 앞으로 또 매수 타점 잡고 우리가 또 매도 타점 잡아가지고 이 단기적 수익도 같이 만들어 갈 겁니다. 앞으로 테슬라가 10배는 올라갈 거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지만 우리가 그 안에서 단기적으로 수익도 만들어 가야지 우리가 원하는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는 거예요. 그건 지금까지의 테슬라의 움직임을 보시면 여러분도 아시잖아요. 자, 이렇게 굉장히 변동성이 크게 움직이고 있고 꾸준히 우상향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지만 예상보다 지금 주가는 떨어져서 현재는 200달러 초반대에 머물고 있습니다. 260달러도 제대로 뚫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막연한 기대감보다는 지금의 분명 저점에서 살 수 있는 타이밍은 맞지만 우리가 물량을 그냥 모아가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에 차익 실현을 해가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면서 이 종목을 끌고 가자고요. 그러려고 제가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함께 하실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로 타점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제 번호 7425-0506이니까 저한테 테슬라라고 여러분들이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 매도 타점 잡아갈 수 있도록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수익이 만들어져야지 제 채널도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하고자 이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라도 혜택을 드리고자 제가 또 준비한 이벤트가 있는데요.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저희 채널은 아직 초기 채널이기 때문에 빠른 성장을 위해서 여러분들한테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면서 성장해 나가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가지 혜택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첫 번째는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제가 직접 쓴 책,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라는 책인데, 저도 주식을 처음 시작을 할 때 남들처럼 이렇게 개인 투자자로 시작을 했고 직장을 다니면서 시작을 하면서 뭐 깡통도 차보고 개미털기도 당해보고 이런저런 경험을 하다가 어느 순간부터 수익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책인데요. 자, 책 내용은 주식 차트 보는 법부터 시작을 해서 종목 선정, 어떤 종목을 선정을 해야 될지, 그리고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떤 전략을 해야 되는지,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도 이렇게 정리해둔 파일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참고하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앞으로 주식 투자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현재 13,500원에 판매 중이지만 제가 이 수익은 포기하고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는 분들한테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될 만한 정보들 많이 적어놨으니까 이 책 한번 받아보신 다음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향후 안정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프리미엄 배당주 종목들 리스트를 준비를 했는데요. 최근 3년간 주가 상승과 지속적인 배당률을 보였던 종목, 그리고 매출 규모가 뭐 1억 달러, 영업이익은 20% 이상인 종목들, 거기다가 금리 인하 수혜까지 기대되는 종목을 list up해서 지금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런 종목을 투자하신다라고 하면 안정적으로 수익을 창출할 수 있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 수익 만들어 가시라고 이 종목들 공유해 드릴 테니까 이런 혜택들 받아가실 분들 이 이벤트에 참여하셔가지고 정답을 아시는 분은 010-7425-0506 이 번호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면 이 두 가지 혜택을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제공해 드리는 혜택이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